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그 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내 영의 깊은
마음의 소원을
마음의 소원이 주밖에 나의 마음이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힐링이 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어둘 때의 기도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위태할 때 도움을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생명 있을 동안
예수 의지합니다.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함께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해 보세요. 내 앞길 가로막는 장애물 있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돌아서지 마세요. 슬픔도 고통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 기도하세요 지금.
기도하세요 지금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하게 기도해
보세요.
하늘이 무너져도 절망하지 마세요.
하늘이 무너져도
절망하지 마세요. 주님 의지하세요.
믿음을 가지세요. 슬픔도 고통도
괴로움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잖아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 우리 사랑으로 사랑으로 내가 널 사랑하노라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내가 널 사랑하노라. 두려워 마라 염려 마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지쳐서 내가 지쳐서 외로워할 때도 내 눈물을 보았노라. 그 모래밭 두 발자국
너를 업고 내 갔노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정녕 놓지 않으리라.
정녕 놓지 않으리라. 험한 세상 지친 너를 내가 안고 이제 가리라.
아멘. 오늘 내게로 가까이 오너라. 내가 너를 위로하리니 그 모래밭 두 발자국 너를 업고 내 갔노라. 슬퍼 마라 내 아들아.
슬퍼 마라
내 아들아, 내가 널 도와주리라.
모든 그늘
모든 원수 너를 해치 못하리로다. 강하여라 담대하여라. 내가 너를
세우리니
그 모래밭 두 발자국 너를 업고 내 갔노라.
아멘. 우리 주악에 따라 묵도하심으로 수요일 밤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감사의 찬미 삼 집에 있는 이백육십삼 장 주여 어찌하오리까.
주여 어찌하오리까 무거운 나의 짐을 주여 어찌하오리까 쓰러지고 넘어져도 일으킬 자 전혀 없네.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 속에 지친 이 몸 주님만을 의지하니 내 손잡아 주소서. 주여 어찌하오리까 연약한 나의 마음은 주여 어찌하오리까
이 길 저 길
다 찾아봐도 쉴 곳 없는 나그네 길
고통 속에 헤매이다 지쳐버린 슬픈 마음
주님만을 의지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주여 어찌하오리까
험난한 이 세상길
주여 어찌하오리까
주님만이 나의 생명,
나의
기쁨, 나의 소망, 성령의 불 내게 주사 크신 역사 이루시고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만 좋게 하소서.
삼 절 한 번 더 합니다. 주여 어찌하오리까.
주여 어찌하오리까
험난한 이 세상길
주여 어찌하오리까
주님만이 나의
생명, 나의 기쁨, 나의 소망,
성령의 불 내게 주사 크신 역사 이루시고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만 좋게 하소서.
삼 절 한 번 더 합니다. 주여
주여 어찌하오리까
험난한 이 세상길 주여 어찌하오리까 주님만이
나의 생명, 나의 기쁨, 나의 소망,
성령의 불 내게 주사 크신 역사 이루시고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만 좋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일 절 말씀부터 팔 절 말씀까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일 절 말씀부터 팔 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랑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아멘. 여호수아 칠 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아이성과 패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호수아와 온 백성들, 장로들이 옷을 찢고 여호와의 궤 앞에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해가 되어질 때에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습니까? 차라리 요단강을 건너지 아니하고 저편에서 살았으면 더 좋을 뻔하였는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요단강을 건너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이 아니고 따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엎드렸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일어나라라고 하는 이 말을 히브리 말로 쿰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엎드려져 있는데 엎드려져 있지 말고, 여기 이 쿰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일어나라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 속에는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새로운 삶을, 새로운 인생을 펼쳐나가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패하였다고 해서 사람들이 전쟁에서 졌다고 해서 그 아픔을 부둥켜 안고 패배의식 속에 사로잡혀서 엎드려 있지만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일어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그 말이 히브리 말로 쿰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말 성경에는 이 말이 번역하지 않았습니다마는 이 쿰이라고 하는 이 말 앞에 히브리 말로 라크라고 하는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이 라크라고 하는 이 말은 너를 위하여라고 하는 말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로운 마음으로 용기를 가지고 다시금 일어나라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을 쭉 읽어보게 되어지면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왜 패배하였는지, 그 전쟁에서 왜 졌는지, 사실 아이성이라고 하는 그 성은 가장 작은 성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들 가운데 모두가 저 성을 치기 위해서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몇 사람만 가면 저 따위 성쯤이야 문제도 없이 우리가 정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들이 패하고 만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고 바친 물건을 가져가 도둑질하여서 자기 가운데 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바친 물건, 바친이라고, 바친 것이라고 하는 이 말이 나와 있는데 그것을 히브리 말로 헤렘이라고.